이 영상은 라이드 패스 상품에 대해서 조금 더 보충 내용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. 보통 호에이쿄를 많이 추천하긴 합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눈이 덮인 온천이라면 아마 호에이쿄가 가장 맞는 곳일 겁니다. 다만 호에이쿄의 경우 가장 먼 곳에 있어서 온천 시간이 짧고 애매한 식사 때문에 저는 모리노 유타를 추천드렸어요. 이번에 이 상품을 이용하신 분께서 사고가 있었습니다. 쾌속버스를 타면서 앱을 보여드렸는데 현금만 탑승이 가능하다고 거부를 하신 겁니다. 그래서 날짜를 변경하려고 했으나 사용 시작 버튼을 누른 후라 어떠한 조치도 할 수 없게 되었어요. 이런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안내와 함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이 상품을 이용하시려면 꼭 알고 하시길 바랍니다. 모리노 유타 상품은 가파라이너 왕복권, 온천 이용권, 뷔페 식사권 이렇게 세 가지가 합쳐진 상품입니다. 라이드패스 앱을 사용해서 구매하면 5,000엔에 이용이 가능한데 이럴 경우 단점이 전화로 예약을 해야 하는데 이 예약 전화가 일본 전화로만 예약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전화로는 예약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홋카이도 여행 일정 짜기가 고민이시라면 크몽에서 눈먼 여행을 검색하세요.